저 실수해도 저는 광동고등학교 1학년 공격수를 맡고 있는 지성민입니다.
어떻게 좀 도움이 되고 있나요?
지금 운동을 못하는 상태에서 아브닐 트레이닝을 시작하니까 더 운동이 되고 부족한 점에 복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집에서 아브닐 트레이닝 하면서 특별한 방법 아세요?
근데 지금 경기장에서도 그렇고 훈련할 때도 그렇고 몸싸움 자체와 중심 이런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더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코어 중심적으로 하다 보니까 다치지도 않고 안 쓰던 근육 같은 것도 다양하게 다 잘 써서 부상 방지에 좋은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는 피드백이 어때요?
너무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것 같고 그거에 들어서 더 하고 싶고 더 맞춰가고 싶어요. 1대1처럼 코칭해주는 그런 게 너무 좋았고 저가 부족한 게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서
새로운 운동도 배운 게 있나요?
그냥 기본적인 운동만 했었는데 이거 아브닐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운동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지성민 선수의 꿈!
저의 꿈은 나라를 대표하는 축구 국가대표입니다.